문화와 예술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데요 전라남도교육청 학생교육문화회관에서 2025년 꿈이 자라는 문화예술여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2개 학교 학생들이 전라남도교육청 학생교육문화회관을 찾았습니다 여도중학교와 다압중학교 학생들은 자신의 흥미에 따라 드로잉과 뮤지컬, 특수분장, 사이버 뮤직 등 다양한 수업을 들었는데요 특히 VR과 AI 프로그램을 활용한 문화예술 체험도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러 가지 브러쉬를 사용해서 AR 공간에 그림 그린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 이걸 하면서 진짜 예술하고 AR이 융합되는 게 이렇게까지 돼서 우리 실생활의 미래에는 진짜 녹아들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재밌었고 신기했어요.
평소에 하지 않았던 것, 새로운 것, 그리고 앞으로 자기들의 미래가 될지도 모르는 것, 체험 중에서도 드론이라던가 VR 이런 앞으로 미래 산업을 이끌어 나갈지도 모르는 그런 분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더 이상 무기력하게 교실에만 있는 아이들이 아닌 바깥에서 좀 더 자기 평소의 모습, 또 자기의 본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체험을 마친 후에는 한자리에 모여 흥겨운 국악 공연을 관람했는데요 전라남도교육청 학생교육문화회관은 문화와 예술이 주는 재미와 감동을 학생들이 느낄 수 있도록 앞으로도 내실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해갈 계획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심미적 감성 역량을 함양하기 위해서 특수분장, 뮤지컬, VR 드로잉과 같은 8개의 문화예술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오후에는 문화예술 공연 관람 기회를 제공하여 문화예술적 역량을 함양하기 위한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꿈이 자라는 문화예술 여행은 전남 도내 초중학교를 대상으로 오는 12월까지 운영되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학생들이 즐거운 체험을 이어가길 기대해 봅니다.